휘슬 소리와 함께 오늘의 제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가 수황, 청소가 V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청소 V 수황을 상대로 사 라운드에서 승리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인사를 한번 나눠봅니다. 수황과 V. 약 사 개월 만에 다시 만난 두 싸움소 수황과 V. 다섯 살의 수황, 여섯 살의 V. 두 싸움소 모두 최근 다섯 경기 전적 똑같이 삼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상대의 힘을 느껴보고 있는 수황과 V. 뿔치기의 수황, 밀치기의 V. 슬쩍 밀어봤습니다. 청소의 V. 들어올려는 홍소의 수황. 슬쩍슬쩍 밀어봅니다. 청소의 V. 이곳 청도를 훈련지로 두고 있습니다. V와 수황. 자, 경기의 속도를 굉장히 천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황과 V. 자세를 낮추고 머리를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소. 조금 더 경기장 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청소의 V. 가운데로 들어오려는 홍소의 수황.
밀어봤던 청소의 V. 자, 아직까지는 본인들의 기량을 뽐내고 있지 않습니다. 본인들의 실력을 숨기고 있는 듯 수황과 V. 밀어봅니다. V. 방향을 옮겨갑니다. 수황. 가운데로 들어오려는 수황. 파고들어봤습니다. 수황. 대받아치는 청소의 V. 한순간의 공격으로 한판 승부를 이뤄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제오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